네.
그러면 저희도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영화 멘트가 준비됐다.
예, 활동을 시작을 했다는 게 어, 사실 실감이 나지가 않아요. 왜냐면 컴백하는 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서 제가 아직도 아침에 눈 뜨면은 아, 내가 컴백을 한 건가? 라는 실감이 안 날 때가 있는데 어, 그때마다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을 보면은 되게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. 공카에 들어가서 편지 써주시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아까 큐 앤 에이 질문 중에 제 작사 작곡의 영감은 어디서 얻냐고 많이들 여쭤봐 주셨는데 어, 정말로 반 이상은 팬 여러분들한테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얼마나 저희 노래를 열심히 들어주고 계신지 알기 때문에 어, 더 좋은 노래를 만들어 드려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강하고 어, 노래라는 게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진지 알기 때문에 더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공부도 열심히 하는 것 같고, 그리고 또 나머지는 이제 멤버들과 하는 대화에서도 많이 나오니까 앞으로도 좋은 음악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 지금처럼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, 이 소중한 연휴 때 바쁜 시간 쪼개서 저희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드립니다.
진짜 감사드립니다.
오늘도 이제 마지막인데요.
설레네요.
이제 예, 여러분을 위해, 여러분을 위한, 여러분을 위해 쓴 스타라이트를 네, 한복 버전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.
되게 서정적이겠다.
처음 들었네.
정말요?
음.
처음 들었지롱.
와, 대박.
Let's go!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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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들었어.
지금 든 생각인데 언젠간 이걸 국악풍으로 편곡을 하면은 예, 예쁠 것 같아요.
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.
달라이 아래
어, 아래 지가 두려워.
두려워.
동동동동동. 좋다 이거. 근데 앞에 가야금으로 하는 거. 그래요?